은퇴 선수 생활은 2016년에 마지막으로 또 마쳤고요. 일반인으로서 제2의 삶을 살고 있는데 현재 해설, 보신 것처럼 해설 이제 골프 해설 들어가고 다방면으로 좀 많이 열심히 뛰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무슨 이유 때문은 아니고요. 제 인생, 평생 제 인생에 있어서 골프가 전부가 다 인생을 보내고 싶지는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선수 생활 딱 정확히 언제쯤이나 정해놓진 않았지만 은퇴하기 한 4, 5년, 4년? 5년 전부터는 약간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. 우선은 선수 생활할 때가 더 쉬웠었어요. 또 일반인으로서 생활을 하면서의 다른 점은 정말 많이 모르죠. 사회생활을 운동선수 하면서 많이 해보진 않았었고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든 배워가는 과정이 쉽지는 않더라고요. 우선은 저 미국 가기 전에 그냥 무작정 겁없이 목표를 보고 갔죠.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것처럼 환경이나 모든 게 너무 다른 거죠. 알고 갔죠. 3년을 보고 갔지만 중간에 굉장히 어려웠던 시간은 스폰서 측에서 접고 들어오라고 그랬었어요. 성적이 안 난다고? 포기하고 들어오라고 하면서 굉장히 좀 많이 부딪힌 적이 있어요. 그래도 나는 내 꿈을 위해서 미국에 있다가 난 그러고 하고 들어갈 거라고. 그러면서 부딪히고 있다가 딱 한 달 만에 첫 우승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우승하자마자 그랬어요. 내가 뭐라고 했냐고. 기다려보라고 해서 알았냐고. 그 기억이 너무 생생해요, 지금도.
Taking off her shoes. Because her tan line is so obvious.
저는 그냥 도전을 하고 싶었어요. 그 상황이 정말 0.001%의 가능성만 보고 간 건데 그 가능성에 대한 도전을 간 거죠. 그러니까 무리수를 굉장히 둔 거죠. 지금 하라고 하면 안 할 거예요. 그때 그 샷이 인생에서 최고의 샷이었던 것 같아요. 슬럼프죠. 슬럼프의 대비까지 철저하게 방어를 하기 위해서 대비를 하면서 훈련을 했어요. 근데 그게 너무나 갑작스럽게 이유 없이 그냥 와요. 감과 모든 공 나가는 방향이 전혀 한 번도 내가 느껴보지 보지 못했던 저의 모습이라, 아, 이게 피곤해서 그럴 수 있구나라고 그냥 공을 무시했어요. 그러다가 어느 순간 슬럼프 빠지니까 운동선수가 더러운 것 같아요.
슬럼프를 빠져나오기 위해서 더 많은 거를 해요. 후배들한테 그럴 때 너 자신을 좀 더 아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너를 아낀다는 얘기는 네 장수 하고 있는 것만큼 네가 최선을 다하고 벗어나서 너를 위해서 좀 더 생각을 하고 시간을 주라는 거죠. 그래야 이게 모든 게 다시 리프레시 하듯이 그런 식으로 해야 오랫동안 네가 하고 싶은 만큼 목표가 있으면 갈 수 있지, 하기도 전에 끝나면 되지 않다. 그래서 저는 제가 배운 걸 그대로 후배들한테 얘기하는 게 내가 그렇게 못했으니까. 근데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. 그래서 후배들이 더 잘하고 더 오랫동안 했으면 좋겠는 거죠. 솔직히 말해서 정말 너무 부담스러웠어요. 처음 골프 국가대표 대한민국을 태극마크 달고 출전하는데 그 과정에 제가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크긴 했죠. 제가 감독으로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언론에 남과 동시에 이제는 모든 게 따놓은 당상처럼 무조건 따야 된다는 그런 그것 때문에 제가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선수한테 그랬거든요. 그냥 우리가 처음 이고 우리가 첫 스타트고 우리가 첫 테이프를 끊는 거기 때문에 우리 다 메달 상관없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만 보여줘도 모든 게 다 알아주시고 그만큼의 우리의 감정을 다 아실 거다. 목표는 뭐 같은 길일 수도 있어요. 뭐 선수 생활만 안 했을 뿐이지만 앞으로 골프 관련, 스포츠 관련에 있어선 좀 많은 기여를 하고 싶어요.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골프하면 이제 한국이 최고예요. 대한민국에서는 골프에 관련 새로운 프로그램이 있는지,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는지 관심 굉장히 많아요. 아무것도 없어요. 또 후배들도 마찬가지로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뭐 모티브가 되는 그런 선수 계속 나오고 앞으로도 계속 발전이 됐으면 그게 앞으로 제 제일 큰 목표죠.